문자왕도 역시나 자신의 할아버지의 업적을 잘 받아가지고 적절히 백제를 압박하면서 고구려의 전성기를 이끌게 됩니다. 자, 문자왕은 터지진 않지만요. 광개토 대왕과 장수왕, 문자왕 때까지 한마디로 백제의 4세기 이후에 5세기로 이어지는 바로 이 시기는요. 어떤 나라의 전성기였다? 고구려의 전성. 아, 이건 다 적을 필요 없죠. 어차피 고구려 하고 있는데. 전성기. 5세기 고구려의 전성기를 이끈 왕, 광개토 대왕, 장수왕, 문자왕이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광개토 대왕부터 문자왕까지 5세기는 고구려의 전성기였다. 아시겠죠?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잘 나갔던 시기를 마련하게 됐는데 5세기가 지나면은 몇 세기가 됩니까? 6세기가 되는데, 아, 이 6세기는 참 운도 없지. 이제 고구려는 조금씩 힘이 빠지기 시작하면서 6세기는 신라가 이제 솟구쳐 오르는, 신라의 왕이 누구였지? 아, 진흥왕 등장하는구나. 바로 신라의 전성기가 이어지는 시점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그때가 바로 무엇이냐면 고구려는 안장왕, 그리고 안원왕, 그리고 양원왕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이 안장왕은 역시나 피살당하게 되고요. 안원왕 역시 피살당하는 모습이 보이게 됩니다. 자, 이때는 바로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왕위 계승 다툼이 또 벌어지게 돼요. 이 안장왕과 안원왕까지 이어지는 이 과정 중에서 바로 이 고구려의 귀족 세력들, 왕비 집안들이 되겠지. 이 왕비 집안들이 어떻게든 자신들의 후계에서 왕을 뽑아내기 위해서 귀족들 간의 다툼이 벌어지게 됩니다. 바로 그 틈을 타가지고 6세기의 신라가 올라오게 되는 거예요. 이 양원왕 때 있었던 일인데, 이 양원왕 때는 이제 6세기 신라가 조금씩 힘을 과시하는 바로 그 시점에서 고구려를 이탈하는 사람들이 등장하게 되지. 대표적인 인물이 고구려에서 존중을 받던 해량이라는 스님이 신라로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 도망가게 됩니다. <laughs> 이 신라 해량이라는 스님의 신라 도망 사건에 신라의 인물 하나도 가담하게 되죠. 바로 누굽니까? 그 유명한 인물이 여러분들 들어봤을 거예요. 거칠부라고 들어봤을 거예요. 거칠부.
이 거칠부 역시 신라의 왕족이잖아. 그래서 이 고구려의 이제 이 고구려 정치의 어떤 격변의 시기에 고구려 땅에 스파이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 스파이로 넘어가게 돼가지고 그 고구려 땅에서 만난 아주 유명한 고승이 있었는데 그가 바로 해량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해량이라는 사람이 거칠부를 딱 보니까 야, 당신은 눈이 쪽 잡아 째지고 턱이 제비턱인 걸 보니 굉장히 싸움을 잘하는 장군감인데 당신은 스님들 상이 아니다. 당신은 당신 고향으로 돌아가고 나중에 혹시나 이 고구려 땅에 군대를 몰고 왔을 때 나를 좀 잘 봐주시오 라고 이 해량 스님이 거칠부에게 얘기를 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계속된 왕위 계승 다툼, 우리가 이 일본서기에 전해지게 되는데 이 양원왕 시기에는 바로 뭡니까? 이 추군하고 세군이라고 해가지고 우리나라 역사서가 아니고 일본서기라는 책인데 거기에 전해지는 건데 한마디로 왕족, 귀족이 두 패로 갈려서 싸운 거야. 거기에서 이제 이 추군이 밀어가지고 양원왕이 이제 왕위를 계승하게 됐는데 실질적으로는 귀족 세력의 압박을 받는 그런 왕이 되는 거지. 바로 이 모습을 보자 이 해량이 아, 고구려는 곧 망하겠구나야 이러면서 바로 뭡니까? 거칠부한테 자신을 의탁한 거죠. 그래서 거칠부가 나중에 군대를 몰고 들어와가지고 해량 스님을 데리고 신라로 가버립니다. 그래서 이 해량 스님은 또 신라의 불교의 꽃을 피우게 되죠. 그런 일이 벌어져. 자, 어쨌드나 그런 어떤 왕위 계승 다툼에서 이제 한마디로 말해서 전성기를 맞이했지만 결국은 또다시 휘청거리기 시작하는 고구려의 모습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양원왕 다음의 왕위가 누구에게 이어지게 되냐면 바로 평원왕에게 이어지게 됩니다. 이 평원왕은 다른 이름이 있는데 평강왕이라고 합니다. 평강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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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강공주? 정답입니다. <laughs> 자, 평원왕이 되겠는데 이 평원왕은 자식으로 유명하지, 자식으로 유명해. 이제 첫 번째 맏이가 바로 누구냐면 영양가 높은 영양왕, 그 동생인 영류왕, 그리고 태양이라는 이름의 또 아들도 있었는데 여기에 이제 이 공주 하나가 나타나지요. 바로 누구냐면 그녀가 바로 평강공주. 평강공주 하면은 당연히 떠오르는 누가 생각납니까? 누가 생각나요? 아, 평강공주가 고구려 공주였구나. 그죠? 누가 생각납니까? 평강공주 하면은 하트 있잖아, 하트. 여기 하트. 누가 생각나요? 온달이 생각나죠. 온달. 바보 온달. 아주 막 그냥 그 바보 온달 김부식이 썼다. 김부식이 어쨌든 남긴 이 온달 장군과 평강공주의 로맨스예요. <laughs> 다시 어떻게 쓰지? 자, 어쨌든 이 평원왕이 이제 왕위에 올랐을 시기는 어떻습니까? 그 아버지 때부터 해가지고 왕위 계승 다툼으로 이제 고구려가 혼란기로 접어드는 그런 과정에서 굉장히 머리가 아팠어. 이 평원왕, 평강왕은. 그렇게 막 공사 다망해가지고 막 나라를 어떻게 해야 되냐 막 그렇게 막 밑에서 막 신라가 막 압박해오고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막 그래가지고 고민하고 있는데 딸내미가 옆에서 계속 우네. 훌쩍훌쩍 이유도 없이 우네 그냥 뭐. 그래가지고 막 짜증이 확 오른 이 평원왕이 바로 뭡니까? 그 당시 고구려의 아주 유명한 바보 한 명이, 바보 하나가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그가 바로 누구냐면은 바로 누구? 영국 아니고 누구? 온달이었습니다. 워낙 바보스러워가지고 한 나라에 그냥 <laughs> 소문이 퍼질 정도. 이게 말이 되냐? <laughs> 어쨌든 도성 안에 거주한다는 것은요, 웬만한 계급이 높고서는 그 도성 안에 거주할 수 없는데 어디 지방의 외딴에 바보 하나가 있다고 해서 그것을 평원왕이 알게 뭐야. 하여간 그 작가의 상상력이지. 어쨌거나 그 나라 전체에 유명한 바보가 있었으면 탑이지 뭐. 뭘로 유명해도 유명하면 탑이지 뭐. 뭘 해도 먹고 살지, 그지? 어쨌거나 그 온달이란 바보가 있었는데 자꾸 딸내미가 우니까 짜증이 나가지고 야, 너 자꾸 울면 온달한테 시집 보낸다! 울지 마! <laughs> 그러니까 평강공주는 더 무서워가지고 계속 우는 거야. 온달한테 시집 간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그쳤나? 아니 효과가 있어야지 계속 얘기하지. 그쳤나 보다. 평강공주가 그쳤나 보다. <laughs> 온달한테 갈 거야 하니까 뚝. 바보한테 시집 가긴 싫거든. 아무리 어려도. 그지? 저 그래가지고 울 때마다 계속 바보 온달 바보 온달 하니까 나중에 진짜 커가지고 이제 이 평강공주가 이제 혼인할 때가 되었습니다. 혼인할 때가 가지고 이제 평원왕이 어떤 놈한테 이제 호적을 보낼까, 어떤 귀족 자제한테 보낼까 하는데 평강공주가 아버지, 저 어렸을 때 계속 온달한테 시집 보낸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왜 이제 와서 딴 말 하십니까? 그러니까 아버지가 당황하는 거야. 이 녀석이 왜 이래? 응? 아니 왕은 헛소리를 하지 않는 법이에요. 왕이 어떻게 거짓말을 해요? 이러면서 그지? 나 나갈 거예요. 이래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평원왕이 화가 나가지고 나가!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뭡니까? 있는 대로 가락지 촥촥촥 껴가지고 바로 뭡니까? 보물 딱 챙겨가지고 온달집을 찾아가가지고 어머니부터 만나가지고 인사 탁 하고 저기 나무 하러 내려오는 온달한테 쓱 나타나니까 온달이 너무 예쁜 여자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자기한테 시집 온다고 하니까 귀신이다 해가지고 썩 꺼져라 해가지고 뭐 그런 일 때문에 어쨌든 평강공주가 이 온달과 결혼하게 되면서 이 온달을 용맹한 장수로 키워내게 되고 결국은 바로 뭡니까? 장인어른 앞에 사냥대회에 딱 나타나게 된 거지. 가장 많은 사냥감을 잡은 장수 딱 인지 눈 딱 받고 전쟁에서 딱 공을 세우게 되면서 진정한 내 사위 부마도위 딱 하는 거지. 마이크 꺼진 건 아니죠? <laughs> 어쨌거나 이 온달 장군과 바로 이 평강공주의 이 만남. 나중에 뭐 결국 신라와의 이 다툼 속에서 온달 장군이 나중에 평원왕이 죽고 그 아들인 영양왕이 왕이 됐을 때 이 영양왕에게 얘기를 합니다. 신라를 쳐부수겠다. 신라를 쳐부수지 않으면 돌아오지 않겠다. 그 전투에 참가했다가 죽습니다. 그리고 그 억울함에 관이 움직이지 않죠. 평강공주가 달려와서 관을 쓰다듬으면서 지아비의 관을 쓰다듬으면서 삶과 죽음은 이미 결정되었으니 이제 그만 가십시다. 이 저승사자의 멘트야. 이제 그만 가십시다. 그러니까 이제 관이 움직이면서 장례를 치를 수 있었다. 슬픈 이야기죠. 그 이야기의 주인공 평강공주가 바로 평원왕의 딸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넘어가서 이제 왕들이 중요하니까. 그럼 평원왕 다음에 왕위는 누구에게 이어지게 되느냐? 맏아들이었던 영양왕에게 이어지게 됩니다. 자, 영양왕 터져줍니다. 일단 한 개 터져줘요. 두 개 터져드리고 싶지만 영양왕은 나중에 다시 한번 등장하니까. 이 영양왕은 어떤 왕이냐면요, 아주 사리 판단이 밝아요. 그 당시에 이제 이 중원 대륙을 통일하던 나라가 하나 있었으니 바로 누구냐면 수나라였습니다. 수나라. 중국의 수나라와 맞수 대결을 펼쳤던 것이 바로 영양왕이었습니다. 이 수나라의 문제의 침입에 앞서서 오히려 선제 공격, 수나라와 대결하기 위해서 특히나 요서를 선제 공격한 거. 선제 공격. 멋지지. 고구려는 싸움을 피하지 않았어요. 물론 외교 관계도 굉장히 고구려가 잘했습니다. 수나라가 성장하자 언젠가는 수나라가 고구려를 공격할 것을 알고 영양왕은요, 오히려 요서를 선제 공격하면서 수나라의 예봉을 꺾어버립니다. 그리고 계속된 수나라의 침입을 특히나 바로 무슨 대첩에서? 살수대첩. 살수대첩 하면은 영양왕 때에 막강했던 우리의 그 뭡니까? 우리나라 그 을지훈련이라고 아시죠, 여러분들? 우리나라 군대의 훈련인데 바로 을지문덕 장군을 내세워서 수나라의 대군을 격파했던 살수대첩을 이끈 왕이 바로 영양왕입니다, 여러분들. 을지문덕만 유명한 게 아니야. 그 을지문덕을 보내가지고 적절하게 이제 국민성과 합해 그 당시에 전술이 바로 뭡니까? 적군이 쳐들어왔을 때는 고구려는 청야 전술이라고 해가지고 성에 딱 들어가서 문을 딱 걸어 잠그고 그 외에 있는 다른 것들을 다 태워버리는 거야. 바깥에 있는 걸. 깨끗하게 사람들과 식량 물자를 태워버리는 거지. 청야 전술이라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수성을 딱 하면서 상대 적군이 왔을 때 보급받을 길이 없는 거지. 물자가 부족해서. 그래서 물러가게 하는 전술을 썼습니다. 이거 국민들이 하나로 똘똘 단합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아유, 저는 고향집을 떠나기가 좀 싫은데요 하면서 막 곳간에 물건 재놨다가 적군한테 뺏기면 그게 바로 적군의 식량이 되는 거지. 국민들을 단합시킬 수 있는 힘, 바로 영양왕으로부터 나왔습니다. 을지부대 나오셨어요. 아. 바로 살수대첩을 성공적으로 이끈 을지문덕 장군도 유명하고 그 오원시도 유명하지만 영양왕의 업적이었다. 이렇게 여러분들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강력하게. 그래가지고 수나라가 결국은 고구려의 공략에 실패하게 되면서 결국은 어떤 나라로 바뀌게 됩니까? 바로 당나라로 바뀌게 되고, 이 당나라에는 전무후무한 중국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왕이면서 또한 바로 뭡니까? 고구려 입장에서는 아주 못된 왕, 바로 누가 등장해? 당태종 이세민이 등장하잖아. 이 당태종의 야심으로 결국은 바로 고구려는 또다시 위험에 처하게 되는데, 초기에 이 당나라와의 관계는요, 괜찮았습니다. 어차피 수나라를 멸망시키고 당나라가 왕이 됐고, 당나라가 세워졌고, 그리고 이 막강했던 고구려의 국력을 확인한 중국 사람들, 특히 당나라는요, 초기에는 고구려와 굉장히 친선 관계를 맺게 됩니다. 영류왕 때까지도 괜찮았지. 영류왕 때. 특히나 이 영류왕 같은 경우에는 이 당나라와 굉장히 살가운 정책을 막 취했죠. 봉역도로 해가지고 나라의 지도도 이렇게 갖다가 주고, 안심해, 우리의 국경은 이 정도야 라고 하면서 이렇게 굉장히 잘했는데, 당나라의 당태종 이세민이 자기 아빠 죽이고 형을 죽이고, 아빠는 안 죽였구나. 아빠를 위패하고 그리고 아빠를 압박하고 형제를 죽이면서 왕에 오른 이 당태종이 엄청난 야심가가 되는 거지. 개인적인 야심으로 결국은 바로 그 관계가 틀어지게 됩니다. 영류왕도 그것을 눈치챘죠. 우리가 영류왕 하면은요, 등장하는 인물이 바로 누가 있습니까? 여기서는 흰색으로 적겠다. VS. 이렇게 적으면 안 되잖아. 태양하고 영류왕 하면은 VS 누가 등장합니까? 연개소문 등장하죠. 연개소문. 자, 고구려 말기에 등장한 이 연개소문, 뭐 천개소문 해도 되고 연개소문 해도 되는데, 이 연개소문이 이제 등장하게 되는데, 이 영류왕의 결국은 연개소문에게 죽습니다. 죽임을 당하게 되죠. 뭐 죽임을 당하는 데에서는 확실한 이유는 없습니다. 어쨌거나 굉장히 잔인하게 죽었다는 것은 맞아요.
시신이 토막나서 죽여요. 연개소문이 영류왕의 시신을 토막내 죽이죠. 바로 쿠데타를 일으키게 되는데, 자, 어쨌든 연개소문이 등장하기 이전부터 영류왕은 당나라의 낌새를 눈치챕니다. 그래서 화친 정책을 추진하는 가운데 겉으로는 화친이었지만 뒤로는 바로 뭡니까? 당나라의 공격을 감지하고 영류왕의 업적하면 바로 뭐가 있습니까? 부여성과 비사성까지의 천리장성, 정확한 위치는 아무도 모릅니다. 바로 천리장성을 축조했다. 당나라와의 전쟁에 대비했다는 것이죠. 무조건 당나라와 화친해가지고 간슬게 다 빼준 왕이 아니에요. 뒤로 천리장성을 축조했다는 것은 당나라의 기세를 어느 정도 감지하고 그 침략을 예상했다는 거지. 천리장성 축조의 업적이 있고요. 이 천리장성을 감독했다라고 한 사람이 바로 연개소문이잖아. 진짜 뭐 감독했는지 몰라. 그 당시에 나이를 추산해 봤을 때는 나이가 굉장히 어렸는데 어쨌거나 이 영류왕은 연개소문의 쿠데타로 잔인하게 죽임을 당하는 비극의 주인공이 됩니다. 그리고 이 연개소문은요, 평원왕의 아들, 태양의 아들인, 뭐 대양해도 되고 태양해도 되는데 그 태양의 아들인 보장왕, 영류왕의 조카죠. 바로 보장왕을 왕으로 옹립하게 됩니다. 이 보장왕이 바로 28대 왕으로서 고구려의 마지막 왕이 됩니다. 바로 이 연개소문이 집권하고 보장왕은 그야말로 허수아비였죠. 결국은 바로 뭡니까? 당나라의 침입을 막게 되고 바로 결국은 나당연합군에 의해 가지고 고구려는 보장왕 28대를 끝으로 멸망하게 됩니다. 물론 보장왕도 자식이 있었어요. 자식이 뭐 복길이, <laughs> 복남이, 덕남이, 중간에 임무, 그리고 덕무, 그리고 안승이, 그리고 그의 손자 보원. 여기에 등장하는 분들은 뭐 안승, 보원 같은 보장왕도 마찬가지고 고구려 망한 나라를 다시금 되살려보자라는 부흥운동에서 다시 한번 등장하는 이름들이 되겠죠. 길용우? 길용우? 아, 예전에 드라마에서 한번 나왔구나. <laughs> 보장왕 맡은 분들의 길용우님은 굉장히 좀 근엄했고 대부분 영화에서 보장왕은 허수아비로서 굉장히 허둥대고 막 어떻게 막 연개소문한테 달려가서 어떻게 해야 돼요? 막 이래야 되는 그런 캐릭터로 많이 나오지. 어쨌거나 1대 주몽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28대 보장왕까지 고구려 왕의 계보를 한번 파악해 봤고요. 그 흐름 속에서 중앙집권을 위해 노력했던 왕들을 한번 짚어봤습니다. 자, 다시 한번 훑어본 다음에 마치도록 하죠. 시간이 많이 됐네. 자, 주몽이 서기전 37년에 졸본에서 고구려를 건국합니다. 유리왕은 국내성으로 천도했군요. 대모신왕 때 부여를 공격하면서 낙랑국을 정복하는 등 굉장히 어떤 무업을 쌓게 되고요. 그리고 쭉 내려가 태조왕이 가장 중요하다. 태조왕 짝대기 몇 개? 빵, 빵, 빵. 짝대기 3개입니다. 중앙집권의 기틀을 열었다. 계루부고씨의 왕위 독점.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 왕이 쭉 내려오다가 형제에게 이어지다가 신대왕 때 그 자식 고국천왕으로 이어집니다. 고국천왕 때 중앙집권을 강화했고 왕위의 부자 상속 그리고 진대법, 직접 왕과 백성이 만나기 시작했다. 중앙집권이 강화되었죠. 짝대기 몇 개? 3개짜리입니다. 동천왕, 중천왕, 서천왕 쭉 이어집니다. 부자 상속, 거기에 대한 반발, 형제의 난도 있었죠. 쭉 내려오다가 미천왕 때, 고국원왕 때 소수림왕, 소수림왕 나왔네. 소수림왕 중앙집권을 완성했다. 불교 수용, 태학 설립, 율령 반포. 짝대기 몇 개? 5개짜리다. 중요하다. 5세기에 이르러서 드디어 광개토대왕입니다. 장수왕입니다. 문자왕까지. 문자왕 그렇게 중요하지만 특히나 광개토대왕과 장수왕 때의 그 고구려 전성기의 지도 하나를 딱 보여주고 자, 다음 중 이 시기의 왕들의 업적을 연결하시오. 충분히 나올 수가 있죠. 따라서 5세기 광개토대왕과 장수왕도 역시 마찬가지 5개짜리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등장하게 되지만 고구려의 영양왕의 업적, 특히 살수대첩, 고당 고수전쟁, 그리고 고당전쟁으로 등장하는 분들이 되겠습니다. 영양왕 짝대기 몇 개? 3개 붙여드리자. 아시겠죠? 왜냐하면 을지문덕의 그늘에 너무 가려가지고 조금 안쓰러워. <laughs> 실질적으로 모든 업적을 가져가셔야 될 왕인데. 아시겠죠? 재밌었어요? 칠판 안 가득 이렇게 적고 했는데 예전에 기록이 좀 새록새록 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제가 감사합니다. 마무리 멘트 해야죠. 자, 요것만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중앙집권 과정에서 열심히 하늘, 아이, 다시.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중앙집권 과정에서 하늘 안에, 자, 이렇게 해서 중앙집권 과정에서 하늘 아래 오직 하나를 꿈꿨던 고구려 왕들의 계보를 살펴봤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 양반들 봐라. 이 양반들이 진짜 어?